엠비씨 청소년 리포트 시간입니다. 요즘 학교들에서는 체육활동에 소극적인 여학생들에게 스포츠 활동을 권장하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구미의 한 고등학교에서는 작은 동아리로 시작한 여학생 넷볼팀이 이젠 전국대회 이 연패를 넘보고 있다고 합니다. 정소람 엠비씨 청소년 기자입니다.
주말을 맞은 넷볼 동아리 여고생들이 학교 체육관에 모여 공을 주고받습니다. 오는 구월에 있을 경북학교 스포츠클럽 넷볼 대회를 준비 중인데요. 대회 삼 연패가 목표입니다. 금비 언니는 이 학교 졸업생인데요. 팀의 주장으로 작년 전국 학교 스포츠클럽 넷볼 대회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취미로 시작한 게 자신의 진로가 됐습니다.
같이 대회 끝나면 같이 희열 느끼고 이런 게 저는 너무 보람찬 체육교사의 삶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똑같은 삶을 살고 싶어서, 그리고 제가 나중에 교사 돼서도 이런 넷볼같이 어, 여성, 여학생들이 같이 스포츠를 활성화시킬 수 있기에.
손주고 넷볼 동아리는 여학생을 위한 체육활동을 고민하던 체육 선생님의 관심에서 비롯됐습니다. 대회 참가 이 년 만에 전국대회 금메달을 거머쥐었는데요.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틈새 시간과 주말과 방학할 것 없이 땀 흘린 결과입니다.
저도 처음에 여학생 체육에 대한 고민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신규 교사일 때. 그러다가 일 년 동안 여러 연수들을 제가 다 들어봤었거든요. 그중에서 이제 넷볼을 해보니까 학생들을 아, 이거면 진짜 여학생들이 진짜 재밌게 뛰어놀 수 있겠구나.
넷볼은 농구와 비슷한 뉴 스포츠로 골대에 백보드가 없고 드리블도 없어 누구나 손쉽게 참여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특히 다른 스포츠와 달리 몸싸움이 거의 없어 여학생들이 하기에 더없이 좋은 운동인데요. 또래와 같이 운동하다 보니 학업에서 오는 스트레스 관리는 물론 교우관계와 학교 생활이 모두 좋아졌습니다.
넷볼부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정말 어색하고 서먹했는데 같이 활동하고 팀이니까 같이 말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언니들 선후배 관계뿐만 아니라 선생과 제자 관계도 엄청 좋아지고.
현재 넷볼부는 경북교육청의 우수 학교 스포츠클럽과 삼백육십오 플러스 체육원 활동지원금으로 운영 중이며 오는 십일월 전국대회 이 연패에 도전합니다. 넷볼 동아리에 참여한 여고생들이 건강을 지키며 즐거운 학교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엠비씨 청소년 기자 정소람입니다.